안녕하세요. 씨앤에이 논술 대치본원의 여성원장입니다. 이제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 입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예비고일 겨울방학 특강 안내를 드릴까 합니다. 지금 동탄배움터에서 오늘 대표이사님 설명회가 있었고요. 그리고 대치본원에서도 어, 여원장 고등독서 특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 어, 수능과 입시 과정에서 몇 가지 좀 확인된 부분들이 있죠. 이번 서울대 수시 모집 선발 결과에서 어, 지역 균형 전형하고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학생들 사례들을 좀 살펴보면 어, 특히 학생들, 합격생들의 지역별 현황에 더해서 배출 고교의 특징들이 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음, 지역균형과 일반 전형에 아, 일반고 학생들은 대부분 지역균형 전형으로 구십삼 점 오 퍼센트 합격을 하는데 어, 과학고, 영재고 학생들이 일반 전형에서 그리고 외고와 국제고 학생들이 일반 전형에서 굉장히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고 학생들도 그렇고 이런 특목고 학생들도 그렇고 어, 서울대 수시가 강조하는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를 위한 어, 생기부 독서 활동들을 미리 준비하는 과정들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고요. 무엇보다 내신 수능에 걸쳐서 국어 과목의 중요성 그리고 배경 지식의 중요성들이 강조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고등학교 입학 전 필독서 독서들이 필요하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특히 이번 서울대 수시에 많은 학생들을 합격시킨 학교들을 보면 어, 저도 개인적으로 음, 명덕외고와 대일외고 같은 경우에 방과후 수업을 진행했는데 어, 공교롭게도 열일곱 명, 열일곱 명 합격자 수가 좀 같았습니다. 그래서 특목고에서 많은 서울대 합격자들을 배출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일반고에 비해서 내신이 좋을 수는 없는 구조지만 어, 학생부 세부 능력 특기 사항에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특히 독서 활동들을 잘 기재한 이런 덕분이지 않은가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되고, 특히 학교별로 경쟁 상황들은 좀 다르지만 어, 요번 고일 학생들부터 고교 오 등급제, 내신 오 등급제가 진행이 되면서 전과목 일 등급을 받는 일 점 영 친구들이 대략 한 이 퍼센트 정도로 지금 조사가 되고 있으니까 한 학기에 한 과목 정도가 이 등급 나왔을 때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일 점 일육 정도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대략 한 삼 퍼센트 이내로 좀 추산이 됩니다. 그래서 매 학기 좋은 내신 성적을 받는 거에 더해서 좀 더 좋은 생기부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이런 노력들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삼 친구들은 지금 고일 선배들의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시와 유사하리라 예상하고 있는데요. 어, 서울대가 미리 발표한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학 전형 주요 사항을 보면 지역균형 일반 전형으로 수시 모집을 하고 학생부 종합 전형이죠. 또 정시 모집이 수능 위주기는 합니다만 수시의 지역균형도 삼 배수를 뽑아서 면접 삼십 퍼센트, 또 일반 전형도 이 배수를 뽑아서 면접 오십 퍼센트. 특히, 어, 의대 같은 경우에는 정시 모집에, 어, 수능 육십, 교과 역량 사십에 더해서 수능 육십, 교과 역량 이십, 그리고 적성 인성 면접이라 불리우는 엠엠아이 면접이 추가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의 면접 문제들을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미 중학교에서도 뭐 영웅국제중 요번에 변신 소설에 그레고르 주인공 잠자의 죽음에 대해서 가족들의 책임이 있다 생각하는지, 바람직한 가족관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서술하라, 이런 식의 서술형 연습들을 많이 했을 거고요. 고등학교에 가면 더 많은 수행평가와 서술형, 논술형을 더 준비해야 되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정치, 법, 경제, 사회문화, 역사와 철학, 문학과 과학 같은 다양한 분야의 테마별 수능 정복과 대학별 논술 실전을 준비할 수 있는 특강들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동탄배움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존경, 존경하는 선배이신 조평환 소장님께서 생명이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고고학 여행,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 그리고 유명한 책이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또 물리학 이야기, 인구와 부, 그 다음에 에이지아이, 음, 에이아이의 연장선인데요. 천사인가 악마인가, 이렇게 다양한 책들을 통해서 수능 국어의 배경 지식을 쌓고 관련된 문제도 풀어보면서 특히 제시문에 대한 분석 능력을 강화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 나중에 이제 논술 전형 같은 경우에도 여러 제시문들을 잘 읽어나갈 수 있는 독해력을 요구할 거고, 특히 고등학교 삼 년간의 내신, 뭐 수행평가, 논서 수령, 그리고 입시에 있어서의 논술과 구술 면접 등등의 일단 맛보기 차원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미리 평소에 공부할 때 이런 부분에 주안점을 두면 좋겠구나, 이런 고민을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씨앤에이 정규 프로그램에서도 어, 예비고일 친구들한테 강조하는 여러 어, 문학, 비문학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어, 예를 들어 논술로 통하는 현대소설 다보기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고전소설에서 현대소설로 넘어오는 과도기 단계의 신소설들, 그래서 이인직의 혈의누, 그다음에 안국선의 금수회의록 같은 이런 작품들을 권장하고 있고요. 특히 현대소설을 좀 시대별로, 어, 이광수의 무정, 어, 심훈의 상록수, 채만식의 탁류나 태평천하 이렇게 읽어나간다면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사십 년대 이렇게 일제강점기 하에서 다양한 지식인들의 고민이라든가 당대 민중들의 삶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씨앤에이 에듀에서 출간한 이 책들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 순서를 맞춰서 읽어나가는 이런 어떤, 어, 시도도 좀 필요하리라는 생각입니다.
자, 특히 대치에서는 어, 전공심화 과정 강의 계획이라고 해서 명덕외고에서 어, 여름방학 특강으로 했던 이런 프로그램들을 좀 변형해서 새로운 독서 프로그램들을 제안하고 싶은데요. 일단 서울 Review of Books 같은 책은 계간지, 계절별로 나오는 책이기 때문에 어, 일 년에 네 권, 그 안에서 또 여러 교수님들이 추천한 도서들에 대한 서평들이 실려 있으니까 활용하기 좋은 책이고, 특히 작년 계엄에서부터 탄핵, 뭐 조기 대선, 그리고 조만간 어, 내란 재판까지 여러 가지 헌법과 관련된 논의들이 많이 되고 있는 과정이니까 관련된 책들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전쟁은 인간에게 무엇인가, 또 여러 가지 어, 안타까운 사건 사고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사고는 없다. 또 초고령 사회와 관련된 책들, 이렇게 혼자서는 어, 도전하기 좀 어렵지만 커리큘럼을 짜서 어, 한 달에 세 권, 내지는 한 주에 한 권, 두 주에 한 권, 이렇게 독서 습관들을 계속 좀 이어나갈 수 있다면 고등학교 가서는 사실 독서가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고등학교 입학 전 독서 활동들을 통해서 많은 부분들의 자신감을 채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이월 달에 삼 주 삼 회에 걸쳐서 독서 특강을 준비했는데요. 어, 졸처, 의대 입시 독서는 달라야 합니다라는 책으로 일 주차를 진행하고, 이 주차에는 새로 나온 책이죠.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육, 그리고 에이지아이 천사인가 악마인가 라는 걸 통해서 한국 사회의 소비 트렌드 변화뿐만이 아니라 인공지능을 둘러싼 미래 과학기술의 양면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서울대 법의학교실의 유성호 교수님이 새로 낸 시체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그리고 역시 서울대 조영태 교수님의 인구와 부라는 책을 통해서 어, 좀 좁은 의미의 뭐 의학보다는 좀 넓은 의미의 보건의료, 또 인류 전체의 건강한 삶에 대해서 고민해 볼 수 있는 이런 선정도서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제가 의대 입시 독서는 달라야 합니다. 이 책에서 오십이 주 동안 읽었으면 하는 책들을 쭉 정리해 나가고 있는데, 관련된 책들을 단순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서울대 의대 어, 면접 문제와 연관을 시켜서 특히 이제 예술 관련된 책들이라든가 어, 철학 관련된 책들, 또 윤리적인 딜레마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책들을 어, 이 책 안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고민들은 저도 요번 뭐 의대 입시한 친구들도 있고 또 연대논술이나 수시논술 관련된 제시문들의 변화 과정들도 계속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생기부에 기재할 수 있는 또 관련된 내용들을 구술 면접에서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래서 몇몇 학교들의 방과 후 독서 특강들을 대치 그리고 동탄, 뭐 제주 다양한 전국 씨앤에이 논술 배움터에서 함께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고등학교 입학 준비를 하면서 독서의 흐름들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